아버지 상태도 이런데 너가 모른 척 할 거야?
엄마, 진짜 없어요. 그동안 다 도와드렸잖아요.
너가 불효자였을 줄 진작에 알아봤어야 했는데.
적금 두 개 다 깰게요. 어머님을 위해서라면.
안 되지. 하지만 마음만은 고맙다. 정말 든든해.
직장 동기 두 남자, 같은 월급, 전혀 다른 가정사.
요즘 우리 집에서 제일 돈 많은 사람, 너 남편이야.
그 돈으로 주식 샀다가 폭망했어요.
정말? 네가 말렸어야지. 제 외삼촌이 돈 좀 빌려달라는데.
어머니는 전화로.
여보세요? 돈을 다 날렸대.
돈이 있다고 말하면 안 돼. 특히 우리 엄마한텐.
얼마 후.
큰이모, 진짜 없어요. 엄마한테 물어보셔도 마찬가지예요.
너 수입 쏠쏠하다며?
집대출, 카드값, 생활비 남는 게 없어요. 저야말로 빌리고 싶을 지경이에요.
며칠 후 어머니가 들어오시며
큰이모가 이모랑 돈 때문에 싸웠다더라. 네가 안 빌려줘서 천만다행이야.
저도 그땐 진짜 없었다니까요.
그런데 웬 짐을 싸?
방학이니까 애 데리고 바다나 좀 다녀오려고요.
이러니 니네가 돈이 없지.
다른 직장 동기의 집.
너희 돈 좀 모았지? 고향 집 손보려고 하는데 오천만 빌려주렴.
이미 정기예금 넣어뒀어요.
내일 한다고 했잖아.
넌 정말 가족이 아니구나.
빌리다니요. 당연히 드려야죠.
얼마 후.
차 사는데 오천 부족해. 형이 도와줄 거죠?
돈 없어요.
형 월급 괜찮다던데 이번 달 특별 보너스도 나오고.
처음 듣는 소린데요?
아, 깜빡했나 보네. 형이 보탤게. 형 좋다는 게 뭐냐?
얼마 후 부부가 대화하는데.
우리도 좀 쉬자. 나 여행 한번 제대로 못 가봤어.
여행은 무슨.
그럼 애 데리고 둘이 갈게. 어, 계좌가 텅 비었네?
어머니께서 직접 말씀하시는데 안 드릴 수가 있어야지.
우리는 허리 졸라매는데 뭐든 어머니 먼저야?
두 부부가 만나는 자리.
어머니 우리가 모시는데 굳이 시골집을 또 고친다고 돈은 우리 주머니에서 나갔어요.
돈 얘기는 하지 마세요. 그 소리를 듣는 가까운 사람은 그걸 본인의 예비자금이라고 생각하기 쉬워요.
부모님은 남이 아니잖아. 필요하다는데 주는 건 당연한 거 아니야?
남자는 다른 의견을 내고 나가는데 그런데 어느 날 예상치 못한 일이 터지고.
의사 말이 폐암일 수도 있대.
아직 확진은 아니에요.
그래도 대비해야지. 우리 모아둔 돈 있잖아요.
정기예금 두 개 다 깨져. 부모님이 당연히 먼저죠.
안 돼. 그 돈은 건들지 마. 그래도 마음은 고맙다. 정말 든든해.
반면 다른 집은
아버지가 저런데 너까지 나 몰라라 할 거야?
엄마, 진짜 없어요. 그동안 다 드렸잖아요.
네 동생만도 못하구나. 불효자가 따로 없네.
시간이 지나고 병원.
다행히 심각하지 않대. 근데 돈 좀 모았다고 하지 않았어? 얼마나 있는데?
그냥 안심시키려고 한 말이었어요. 정말 급하면 주택담보대출도 생각했고요.
그럼 안 되지. 큰 돈 드는 병 아니라 얼마나 다행이니.
남자는 이번에도 시침대네요. 평소에 퍼주는 아들과 짠돌이지만 정작 필요할 때 도울 수 있는 아들 중 여러분의 선택은?